자, 이제 기출문제 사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예, 이제 입체학 정하는 문제고요. 예, 단원별 기출문제집은 삼십육 번이고 삼십칠 페이지 삼십육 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카이랄 중심을 찾아야겠죠. 뭐 딱 보니까 여기 유탄소가 카이랄 중심이네요. 그죠? 예, 그럼 카이랄 중심의 우선순위가 직접 결합한 원자들의 원자 번호 비교니까 딱 봐도 여기가 일 순위죠. 자, 그러면 여기 탄소하고 여기 탄소를 이제 비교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탄소는 똑같이 O가 결합하고 있죠. 근데 하지만 여기 탄소에는 요 탄소 얘기하죠. 예, 얘는 O가 두 번 연결되고 얘는 O가 한 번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선순위가 지금 이쪽이 이 순위가 될 거고요. 이쪽이 삼 순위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 실선 부분이 사 순위가 될 겁니다. 그럼 얘를 다시 여기 카이랄 중심에 있는 탄소를 뭐 이렇게 평면에 두 개의 본드가 있고 하나가 튀어나오고 하나는 뒤로 들어가 있는 이 상태겠죠. 그러면 튀어나온 순위가 이쪽이 일 순위잖아요. 그래서 뒤로 들어간 게 삼 순위고요. 여기가 이 순위고요. 여기가 사 순위죠. 자, 그러면 관찰자가 위에서 이렇게 쳐다봐야 될 겁니다. 맞죠? 사 순위를 가장 멀리 둬야 되니까 여기서 시선을 이렇게 두고 봐야 사 순위가 가장 관찰자 입장에서 멀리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돌면 시계 방향으로 돌, 돌겠죠. 그래서 여기 절대 배열은 우리가 쉽게 R 배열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아니면 우리는 사 순위를 자, 여기로 두고 일 순위를 여기로 두면, 그래서 일 번, 어, 이, 아이고, 잘못 바꿨네요, 제가. 자, 그러면 얘를 지금 사 순위를 뒤로 넣는 게 편하니까요. 우리는 사 순위를 여기다 넣어야겠죠. 그럼 여기를 삼 순위로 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반시계 방향으로 돌죠. S 배열인데 원래의 절대 배열은 무슨 배열? 어, R 배열이다. 왜? 두 번을 바꿨으니까. 그래서 R을 찾아주면 되니까 사 번, 오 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겠죠. 자, 그런 다음에 니은을 볼게요. 자, 니은을 보시면 여기가 카이랄 중심이죠. 그러면 지금 여기 O하고 여기 O가 지금 일 순위가 돼야 되는데 똑같잖아요. 그럼 그 다음 탄소 똑같죠? 그 다음 탄소 나오면 여기가 O가 나오니까 지금 우선순위 규칙에 대해서 여기가 일 순위고 여기가 이 순위겠죠. 자, 그런 후에 요 탄소하고 요 탄소를 비교해 보면 여기는 이중결합이 바로 나오는데 여기는 단일결합이니까 지금 삼 순위가 정해졌네요. 삼 순위가 여기고 사 순위가 여기겠죠. 그러면 똑같이 정사면체 구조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 뭐 튀어나오게 뒤로 들어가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지금 일 순위가 뒤로 들어간 쪽이에요. 그죠? 삼 순위가 튀어나온 거고요. 사 순위가 여기죠. 이 순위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대로 한번 해볼까요? 사 순위를 어디에? 뒤에 넣어주고 그럼 여기가 일 순위가 되겠죠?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지금 상태에서는 절대 배열이 S 배열인데 어, 지금 두 번을 교환했기 때문에 원래 배열은 R 배열이 되겠죠. 그래서 R을 찾아주면 되니까 삼 번도 틀렸네요.
아, D, 아, 삼 번도 틀렸죠? 그래서 니은까지 해결했고, 다음 디귿을 보시면, 자, 여기가 카이랄 중심이죠. 네, 카이랄 중심에 직접 결합한 원자들의 원자 번호 비교하는 것이, 그러니까 어쨌든 다 탄소인데, 그죠? 이 탄소에 결합하고 있는 탄소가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여기도 세 개죠. 근데 여기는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지금 일, 이하고 삼, 사가 정해졌어요. 자, 그러면 일단 삼, 사부터 먼저 정해 볼까요? 자, 지금 보니까 요 탄소하고 요 탄소는 똑같죠? 예, 이 탄소, 이 탄소 비교하면 여기는 이중결합이 나오니까 아, 삼, 사 순위가 정해졌네요. 지금 이쪽이 삼 순위가 되고 이쪽이 사 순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 탄소하고 요 탄소를 고려했을 때 탄소가 세 개씩 연결되어 있죠. 여기 하나, 둘, 셋. 여기도 하나, 둘, 그리고 셋. 맞죠? 똑같아요. 소위 말해서 씨씨씨로 똑같아요. 요런 요 탄소도 우리가 씨씨씨라고 하는 거고, 여기는 요 탄소도 씨씨씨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되냐? 이 주황색 탄소로, 아, 연두색 탄소로 가게 되는 거죠. 이 연두색, 여기 연두색, 그죠? 그죠? 그럼 연두색 탄소로 가보면 여기 있는 이 연두색 탄소는, 여기 있는 이 연두색 탄소는 어떻게 우리가 C가 하나 연결돼 있고, 그죠? 이쪽으로 C가 하나 연결돼 있고, 다시 여기로도 C가 하나 연결돼 있는 거죠. 맞죠? 그래서 C, C, 그리고 여기 생략되어 있는 H, 씨씨에이치라고 표현을 하지만 여기 있는 요 연두색 탄소는 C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H가 두 개 붙어 있죠. 그리고 요 탄소에서 우선순위가 이쪽이 높다는 걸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 이쪽이 일 순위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이 순위. 그러면 다시 정사면체 구조를 이렇게 그려주시고, 뭐 여긴 뒤로 들어간 게 깔끔하게 사 순위죠. 여기가 삼 순위고요. 그리고 이쪽이 일 순위, 이쪽이 이 순위 되겠네요. 그럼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시계 방향으로 돌고 사 순위가 뒤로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도 R 배열이죠. 맞나요? R 배열이죠. 그래서 다 모두 R 배열인 걸 찾아주면 정답은 몇 번? 일 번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오 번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자, 오 번. 그죠? 오 번. 자, 첫 번째 반응을 딱 보면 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셔야 돼요? 지금 작용기가 에스터가 있고 어, 산, 어, 알킬할라이드가 있죠. 그리고 산 조건의 가열이. 그럼 알킬할라이드가 산 조건에서 가열해서 반응할 것이 없고, 우린 자, 첫 번째 반응 조건을 통해서, 이 반응 조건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가수분해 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여기 본드가 끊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끊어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평면 육각형을 고려할 수 있게 되죠.
그죠? 그러면 정확하게 여기는 요탄소가, 이 탄소가, 여기는 요탄소가, 여기는 요탄소. 그러니까 제가 여기 cis 결합을 그대로 이렇게 표현해 준 겁니다. 그래서 여기 튀어나오게 브로민 이겠죠. 그리고 down으로 여기 뭐죠? O, H가 될 거고요. 여기는 요탄소가 여기 요탄소였기 때문에 여기가 down으로 carboxylic acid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가 down, 여기가 down. 요게 중요하죠. 맞죠? 왜냐하면 얘가 육각형 평면이 됐으니까. 됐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입체학적으로 잘 여기 브로민하고 여기는 요 짧은 다리 요 탄소가 cis 관계였으니까, 맞죠? cis. 그러니까 여기는 얘랑 여기는 이 bond랑 이 bond랑은 trans 관계가 돼야겠다. 여기 trans, 이렇게 trans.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게 에스터의 가수분해예요. 그래서 하나의 carboxylic acid와 하나의 알코올이죠. 그래서 이 반응 굉장히 중요한 반응이니까 여러분 잘 참고해 주시고, 이 제가 아이패드로 다시 에스터의 가수분해도 어, 촬영해 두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조건이 엔에이오에이치에다가 이당량을 넣, 엔에이오에이치 이당량을 넣었대요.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 이당량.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는 산염기 반응이 일어나겠죠. 브랜스테드 로리 산염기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요렇게 없어지겠죠. 여기도 요렇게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빵 치고 이렇게 분자 내 에스엔투를 할 겁니다. 맞죠? 그래서 에폭사이드가 만들어지게 될 텐데, 에폭사이드가 이렇게 아래쪽에서 들어와야 되니까 down으로 이렇게 그려지면 될 테고, 여기는 down으로 carboxylic acid가 존재하면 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정답은 쭉 보세요, 여러분. 선지를. 그죠? 어, 지금 여기 있는 carboxylic acid하고 에폭사이드는 이 육각형 평면의 cis 관계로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딱 보는 순간 여러분 바로 틀렸어요. 그죠? 얘도 틀렸죠? 여기도 틀렸죠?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 몇 번 중에 일 번하고 이 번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에폭사이드가 만들어진 거고요. 실제로 에폭사이드가 만들어지는 속도는 오 마이너스 이에서 에폭사이드가 만들어지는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삼각고리가. 그래서 이제 간혹가다 보면 이제 학생들이 이런 질문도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얘가 때, 이렇게 때리는 건 불가능하냐? 뭐 가능하겠죠. 근데 선지를 보세요, 여러분. 고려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는 에폭사이드가 삼각형 고리가 기본적으로 오 마이너스에서 가장 빠르게 만들어진다. 속도론적으로. 요 사실을 잘 여러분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B를 이제 한번 볼게요. B는 엔비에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엔비에스가 벤젠이랑 그냥 반응하지 않겠죠. 그럼 요 알켄이랑 반응해서 고리 중간체를 만들어내게 될 겁니다. 됐나요? 어, 고리 중간체를 이제 만들어내면, 그죠? 여기 요렇게 할로늄 중간체가 만들어지게 될 텐데, 이렇게 할로늄 중간체가 만들어지겠죠. 여기 벤젠 고리가 있고 여기 튀어나오게 하이드록시, 그리고 여긴 다시 나이트로벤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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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에 엔오투 요구자, 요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엠비에스가 이 알켄과 반응했을 때 이 비알 플러스가, 비알 플러스가 고리 평면에 이 칠, 자, 이 칠각형 평면에 앞으로 만들어질 거냐 뒤로 만들어질 거냐죠. 그걸 누가 결정해 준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냐면 얘가 결정해 주는 겁니다. 얘가 내부 친핵체로 사용될 거니까 얘가 backside attack을 해야 되잖아요. 어, backside attack. 그러면 고리는 이 오에이치기의 반대쪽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가 다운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런 후에 여기는 이 비공유 전자쌍이, 자, 치환기가 많은 쪽이죠. 요 자리죠. 요 자리에 델타 플러스가 클 거고 도나 또 벤질 자리니까 쉽게 빵 치고 요렇게 됐나요? 자, 그래서 지금 요 본드가 이렇게 끊어지게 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일 번, 이 번 중에 정답을 찾아야겠죠. 맞죠? 예, 그러니까 바로 벤젠고리 기준으로, 오른쪽 벤젠고리 기준으로 바로 이웃자리 이렇게 다리가 세워져야 돼요. 그게 바로 누구예요? 얘죠. 그리고 여기서는 뭐 입체를 잘 표현해 놨잖아요. 여기에 입체는 표현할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여기 다리가 세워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반드시 어, 다운으로 잘 표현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이제 작년 문제 오 번인데 뭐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어야 되죠. 단 여러분 에스터의 가수분해라고 하는 반응을 아셔야 돼요. 그죠? 어, 카보닐 탄소와 여기 O의 에스터 탄소가 절단돼서 carboxylic acid와 알코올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브랜스테드 로리 산염기 반응이 만들, 일어나서 이가 음이온이 되고 빠르게 에폭사이드가 만들어진다. 선지도 잘 확인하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오지선다 문제들은 이 선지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반응의 선택지를 좀 줄여나가서 이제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은 자, 이제는 이제 팔 번 문제인데요. 어, 단원별 기출문제 팔 번이고 <laughs> 단원별 기출문제, 아, 예, Diels-Alder 반응이고 기출문제는 육 번입니다. 육 번. 자, 한번 보죠. 자, 이 문제 딱 보니까 여러분 뭐 친절해요. 굉장히 문제에서 여기 Diels-Alder라고 적혀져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어, dien이 또 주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이 딱 봐도 dien인 거예요. 요렇게 오각형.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탄소 다섯 개가 하나, 자, 얘는 요걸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렇게 되겠죠. 그러니 우리는 여기 그래서 Diels-Alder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합이 이 결합과 여기 이 결합과 여기 이 결합이다.
맞나요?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 결합과 여기 결합과 여기. 그럼 이걸 retro Diels-Alder 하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 결합이 끊어진다니, 여기 결합이. 여기 결합이 끊어지고 표시하다시피 여기 있는 요 시그마 결합이 이렇게 하나 올라갔죠. 그러니까 다시 여기가 이제 친다이엔체가 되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요 부분도가 끊어졌다고 생각했을 때 생성 그 다, 친다이엔체의 구조를 그려보면 여기서 표현해 주면 되겠죠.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고 여기에서 이렇게 one carbon bridge가 세워져 있잖아요. 여기 기존, 기존에 이중결합이 있었고 여기 본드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새롭게 파이 결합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요 구조는 어쨌든 여기가 여섯, 육각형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형이니까 육각형 그려주시고 이중결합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여기에 짧은 다리가 하나 있으니까 얘를 요렇게 요렇게 맞죠? 어, 얘를 여러분 어, 친다이엔체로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디엘셀을 한, Diels-Alder를 한 거죠. 이렇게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반응 조건을 보면 요게 중요하죠. 알씨오쓰리에이치 과산화산 에폭사이드를 만들어야 돼요. 에폭사이드. 그럼 여기서 이제 출제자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는 요구하는 바는 이것일 텐데, 에폭사이드의 이 산소 원자가, 에폭사이드를 만들기 위해서 과산화산 이 산소 원자가 이 이중결합 중심이 되겠죠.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있는 이 이중결합은 할로겐의 기본적인 효과는 뭐예요? 여러분, 유발력으로 잡아당기기 때문에 전자 밀도 관점에서 우리는 여기에 이중결합이 훨씬 전자 밀도가 풍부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알씨오쓰리에이치가 들어오냐, 이렇게 알씨오쓰리에이치가 들어오냐죠. 자, 일단, 일단 위에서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면, 위에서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면 누구의 영향을 받는 거예요? 요 두 탄소의 영향을 받게 되는 거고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접근한다. 아래쪽에서 이때는 이렇게 one carbon bridge의 영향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이 입체무리가 작으니까 이쪽이 빠르고 이쪽이 느려지겠죠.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쪽이 one carbon, 이쪽이 two carbon. 그래서 모든 여러분 이 다리 이고리 구조에서의 반응에서는 항상 우리가 필수론에서 얘기하고 쿠퍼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있으면 이 구조가 이 norbornane 구조 형태가 가장 기본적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 거냐, 여기서 이렇게 들어올 거냐. 이때 위에서 들어올 때는 누구의 영향? One carbon bridge. 그죠? 예. 아래에서 이렇게 들어갈 때는 어떻게? 여기 two carbon bridge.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one carbon bridge가 당연히 입체무리가 작은 쪽이니까 당연히 어느 쪽에서 이쪽에서 들어가게 빠르게 들어가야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뭐 굉장히 기본적이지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래쪽에서는 one carbon, 위쪽에서는 two carbon이죠. 딱 봐도 아래쪽에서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선지를 보고 한번 정답을 찾아보죠. 어, 지금 에이비에서 지금 B, 친다이엔체 구조는 이중결합 두 개 있는 one carbon bridge의 사이클로헥사다이엔이죠. 그죠? 그리고 평면의 아래쪽에서 들어가야겠죠. 자, 그럼 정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정답으로 가능한 것이 얘하고 얘하고 얘네요. 그죠? 요건 정답이 될 수 없고, 그리고 에폭사이드가 지금 얘는 어, 여기 이중결합은 아까 전자밀도가 C에 대해서 부족하다고 생각해. 얘는 정답이 될 수가 없고, 그리고 어, 사 번, 오 번 중에 정답일 텐데 얘는 위에서 다가온 거고 얘는 상대적으로 아래쪽에서 다가온 거죠. 아래쪽에서 다가온 곳이 메이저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여러분 Diels-Alder 반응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그래서